네, 안녕하세요. 성공부동산 김성완 소장입니다. 오늘은 화성 송산그린시티 동측지구에 조성되는 국제테마파크 주거단지 관련해서 영상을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신세계 기업이 세계적인 국제테마파크를 만들겠다고 화성시한테 부지를 샀죠. 그 부지 중에 일부가 주거단지로 조성공사를 하고 있습니다. 제가 찍어온 것은 국제테마파크 전체 부지와 그 중에 일부인 주거단지 공사하는 것을 찍어온 겁니다. 그래서 일반적으로 투자자분들이 투자를 하신다 그러면 국제테마파크 이런 주변에 있는 일반이 소유하고 있는 땅에 투자를 하거나 이쪽에 주거단지들이 분양을 할 때 투자를 하는 이 두 가지가 있겠죠. 일전에 염전이고 다 버리던 지역이기 때문에 지반 공사가 상당히 오랫동안 이어지고 있습니다. 흙 갖다 붙고 자갈 갖다 붙고 이거를 계속 연속적으로 해서 지반을 단단하게 만드는 건데요. 이런 토목공사가 완성이 되면 주택부지들, 이런 주택부지들이 다 건설사를 통해서 분양이 될 것이고, 분양을 받은 건설사들이 아파트를 짓고 타운하우스를 짓고 이런 걸 하겠죠. 그럼 이 주변도 많이 환경이 바뀌게 될 겁니다. 보시면 이쪽이 안산이고 시흥이기 때문에 굉장히 가깝죠. 다리 하나를 건너면 바로 안산이고 또 이쪽으로 신안산선이 내려올 거기 때문에 안산과 시흥의 연계가 굉장히 강한 지역 중에 하나입니다. 내년에 서해선 복선전철이 개통을 하고 약 26년도가 되면 신안산선이 개통을 해서 화성에서 안산, 시흥으로 넘어갈 수 있는 철도 노선이 생기는 거죠. 안산, 시흥뿐만 아니라 서울, 광명, 여의도 쪽으로 들어갈 수 있습니다. 지적 편입 때 한 번 더 보면요. 이쪽이 이제 개발이 거의 완성된 새솔동이고요. 전체 토지이용 계획을 한번 보시면 이렇게 큰 형태로 된 것이 송산 그린시티 전체 개발입니다. 그 중에서 동측 지구에 새솔동이 개발이 됐고 추가적으로 국제테마파크가 개발 중에 있습니다. 그리고 이 전체 국제테마파크 면적 중에서 일부가 지금 공공주택이나 단독주택으로 개발이 되고 있는 거죠. 장래에 한 이쯤에 국제테마파크 역이라는 게 개통을 하는데 서해선이자 신안산선입니다. 그래서 서해선과 신안산선을 연결해주는 이 해당 구간에 역사가 하나 생기는 것이고요. 신안산선 개통 26년도지만 국제테마파크는 늦게 확정이 됐기 때문에 1, 2년 정도는 좀 늦게 개통을 하게 될 거고요. 말씀드린 것처럼 철도가 놓이고 다리를 건너면 안산이고 시흥이기 때문에 안산과 시흥의 인프라를 누릴 수 있는 화성 지역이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. 안산 인구가 63만이고 시흥 인구가 51만이기 때문에 100만이 넘는 인구를 가까이 갖고 있는 지역이라고 할 수 있고요. 역사가 생기고 관광지가 생기기 때문에 이런 공공주택이나 단독주택에 대한 수요나 시세 상승도 상당히 많을 것으로 보이고 대형 개발 호재가 있는 이런 주변 땅들에 투자를 하는 것도 괜찮은 방법일 수 있겠습니다. 다만 해당 지역은 그린벨트로 많이 묶여있기 때문에 그린벨트 투자는 어떻게 하시면 되냐면 쌀 때 사서 올랐을 때 빠져나오면 됩니다. 그린벨트가 해제가 되고 이런 것까지 기대하면서 오래 장기 보유한다기보다는 100만 원 안 할 때 100만 원쯤 되거나 100만 원 이상 갈 때 팔고 나오면 되는 거죠. 신세계가 세계적인 관광지를 만든다고 4조 이상을 투입해서 대형 개발을 진행 중에 있는데요. 이게 대단한 세계적인 관광지까지 아니더라도 그냥 국내에 있는 에버랜드나 롯데월드 정도만 된다 그래도 이 경기 서부 지역에는 대규모 관광지는 없기 때문에 굉장히 많은 인구를 유입시킬 수 있을 것으로 보이고, 실제로 철도가 놓이면서 수도권 주요 지역과 연결을 할 수가 있죠. 그래서 말씀드린 광명, 시흥, 안산, 서울 금천구, 여의도 이런 지역들을 갈 수 있기 때문에 서울 지역과 수도권 지역 굉장히 많은 관광 수요를 흡수할 수 있을 것으로 예상합니다.
송산 그린시티 토지 이용 계획도인데요. 이쪽이 새솔동의 현황이고 이쪽이 국제테마파크에 조성되는 주거단지입니다. 보시면 아파트 4개 정도가 들어오고요. 큰 거는 한 2000세대, 1700세대, 작은 것들은 1185세대, 1300세대 정도 들어오는 거고, 초등학교, 중학교 들어오고 택지형 단독이 2개 들어옵니다. 그러니까 단독주택이나 혹은 타운하우스 같은 게 들어올 수 있겠죠. 새솔동이 현재 이제 안산 인프라를 쓰고 있죠. 다리를 건너면 바로 안산이기 때문에 대형 마트나 홈플러스, 이마트 이런 것도 안산으로 가야 되고, 또 대학병원도 고대병원이 있으니까, 그리고 가장 가까운 전철 고잔역이나 초지역이나 이쪽으로 나가 있기 때문에 새솔동은 안산의 배후로서 안산 인프라를 이용해야 하고 누리고 있는 지역 중에 하나고요. 이 국제테마파크 주거단지도 마찬가지이긴 한데 장래에는 역사가 생기게 되면 독립적으로 서울로 들어갈 수 있는 철도를 가까이 갖게 되는 거죠. 물론 새솔동도 이제 추가 역사를 이제 추진도 하고 있고, 여기가 역사가 생기면 뭐 버스나 자가용을 타고 철도를 바로 탈 수 있는 환경이 되겠죠. 그래서 해당 주거지역이 분양을 하면 관광지를 갖고 있고 서울을 들어갈 수 있는 철도를 가진 주거단지이기 때문에 분양할 때는 상당한 흥행을 할 것으로 예상합니다. 그래서 투자를 하고자 하면 이쪽 지역이 분양하는 것을 기다렸다가 분양하는 것, 혹은 이런 대형 개발들이 진행되고 있기 때문에 이 주변에 있는 개인 간에 거래할 수 있는 이런 땅들에 투자했다가 호재들이 완성되고 진행되면서 시세가 올랐을 때 팔고 나가는 거, 기본적인 토지 투자의 방향이기 때문에 개발 호재 인근에 있는 땅들에도 관심을 갖고 거래에 임하시면 괜찮은 수익을 누릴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합니다. 자, 그래서 현재는 다 벌판이고, 예전에는 그냥 진짜 말 그대로 갯벌이던 지역이죠. 시화 방조제가 없을 때는 서해 바닷물이 들어왔던 땅이기 때문에 뭐 지목이 염전인 것들도 아직 남아있고 한데, 대규모 관광지 국제테마파크가 들어와서 국내외 많은 관광객들이 유입이 될 것이고요. 홍성부터 뭐 화성, 평택, 안산, 시흥, 뭐 서울, 여의도 주요 지역들을 연결할 수 있는 철도가 생길 것이기 때문에 굉장히 미래가 기대되는 지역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. 해당 지역이 앞으로 어떤 식으로 발전해 나갈지 지켜보시면서 어느 지역에 투자해야 좋은 수익을 거둘 수 있을지도 같이 염두에 두시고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자, 국제테마파크 관련해서 좋은 땅이 나오거나 혹은 분양 공고가 나오게 되면 다시 한번 공유 드려서 정보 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. 이상으로 화성 국제테마파크에 조성 중인 주거단지 현지 모습 드론 촬영해서 보여드렸습니다. 궁금한 거 있으시면 성공부동산으로 연락 주시고요. 이상으로 영상 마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 성공부동산 김성완 소장이었습니다.